삼 일 동안 타보시고 결정하십시오. 집 앞까지 배송해 드리겠습니다. 차를 바꾸시려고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. 이천만 원 미만대에서 정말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차, 아, 유형별로 세 대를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. 승용차를 타시다가 에스유브이로 이제 넘어오시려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으세요. 에스유브이의 입문용으로는 소렌토가 가장 좋습니다. 소렌토가 신차 판매에서도 일 등이지만 중고차에서도 판매 일 등인 모델인데요. 소렌토 R 같은 경우에는 너무 좀 구형이지만 이렇게 All New 쏘렌토 같은 경우에는 이 중간 지점에서 가격도 이천만 원 미만이면서 가장 잘 나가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에스유브이나 알브이들이 사실 겨울철에는 가격이 좀 저렴한 편인데요. 봄이 되면서 삼월, 사월, 오월이 되면서 가격이 천정부지로 올라가는데요. 어떻게 보면은 지금 구입하시면 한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 좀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. All New 쏘렌토 이 점 이 이륜 노블레스 스페셜 모델이고요. 이천십칠 년 오월에 십일만 킬로미터 뛰었습니다. 오늘 판매 금액은 천칠백칠십만 원입니다. 이 차량의 모델은 이제 노블레스 스페셜 모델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인 세팅이 옵션이 좀 잘 돼 있어요. 일단 메모리 시트가 장착되어 있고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반자율 주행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열선 통풍이나 이런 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고요. 뒷좌석 열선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, 여기 보시면 이제 오토 홀드 기능이라든지 드라이브 모드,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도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. 옵션이 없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요런, 요 정도의 옵션을 가지고 타신다면 정말 불편한 점이 전혀 없으실 것 같고요. 쏘렌토의 가장 큰 장점은 일단 적재 공간이에요. 사람이 타기도 너무 굉장히 좀 쾌적하고 짐 넣기도 상당히 좀, 아, 수월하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승용차를 타시던 분들이 이렇게 이제 적재 공간이 넓은 차를 한번 이제 타보시면 정말 만족감이 높으실 거예요. 일단은 뭐 차박하기도 너무 좋고 그냥 들어 누우셔도 되고, 자, 웬만한 짐들은 그냥 다 실을 수가 있고, 보시면은 이 차는 이제 칠 인승 모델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뒷좌석에 이제 공조, 예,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거든요. 그 다음에 컵홀더도 들어가 있고, 삼 열 시트 같은 경우에는 어른들이 타기엔 좀 부족한데 아이들은 너무 좋아합니다. 예, 그러니까 이제 좀 장거리 갈 때 아이들 같은 경우에 뒤에 태워도 사실 불편함은 전혀 없어요. 예, 굉장히 실용적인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음 차량은 베리뉴 티볼리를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. 티볼리를 사시는 분들의 대부분이 어, 디자인을 보시고 사시고요. 두 번째로는 이제 여유로운 적재 공간 때문에 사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동급 대비해서는 사실 한 삼백만 원 정도 중고차에서 저렴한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. 뿐만 아니고요, 적재 공간은 소형차에서는 가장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차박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은 가까운 곳에 놀러 다니실 때 굉장히 좋은 차가 또 이 차가 아닌가 싶습니다. 케이지모빌리티 베리뉴 티볼리 일 점 오 가솔린 이륜 업비트 모델이고요. 이 차량의 신차 금액은 한 이천오백팔십만 원 정도 되는데 오늘 판매 금액이 천구백팔십만 원입니다.
이십이 년 일월에 이만 킬로미터밖에 뛰지 않았어요. 이 동급 모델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검색을 해보니까 셀토스 같은 경우에 한 이천삼백 정도 거래되고 있고요. 코나 같은 경우에는 한 이천이백 정도 거래가 되고 있는데, 이 차량은 이제 천만 원대 후반이니까요. 이천만 원이 안 되니까요. 상당히 이제 저렴하다고 보시면 될 수 있을 것 같고, 어, 이 차를 이제 선택하실 때 꼭 넣으셔야 되는 옵션이 있는데, 일단 안전에 관한 옵션들, 그러니까 뭐 차선 이탈이라든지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옵션들은 좀 넣으시, 넣으시는 게 좋은데, 이 차는 다 돼 있어요. 반자율 주행도 되어 있고 차선 이탈 되어 있고요. 어, 기본적인 옵션들은 뭐 통풍이라든지 열선이라든지 핸들 열선 같은 것도 다 되어 있고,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차가 이제 소형차인데도 전혀 뭐 소형차의 느낌이 안 들 정도로 굉장히 좀 쾌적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뒤에 보시면 이렇게 적재 공간이 또 이렇게 있어요. 이 바닥 공간도 상당히 넓고, 이 차에도 가장 큰 장점은 폴딩 아니겠어요? 이렇게, 이렇게 폴딩하게 되면 큰 짐들을 그냥 막 실으셔도 될 정도로 굉장히 큰 공간이거든요. 그러니까 요즘에 이제 일 인 이 인 세대들이 이제 캠핑을 가거나 놀러 갈 때는 제가 봤을 때는 이만한 차가 없는 거죠. 다음 차량은 엘에프 소나타 뉴라이즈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. 경유차를 운행하셨던 분들이나 아니면은 이 연비 때문에 고민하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. 그런데 이제 하이브리드를 가자고 하니까 금액이 너무 높다 보니까 이제 장벽이 생기는데, 그런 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요 정도만 타셔도 좀 무난하지 않을까. 사실 이제 동급에서는 이제 케이 파이브가 있는데, 케이 파이브는 약간 좀 젊은 느낌이다 보니까 사실 좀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라든지 그런 느낌이 싫으신 분들한테는 저는 적극적으로 또 추천드리는 게 이 차량입니다. 사실은 이제 엘에프 같은 경우에는 고장이 너무 안 나가지고 저희 업계에서도 유명한 차량이고요. 공간, 연비, 디자인, 요 엘에프까지만 하더라도 나쁘지 않다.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. 엘에프 소나타 뉴라이즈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. 이천십팔 년 팔월에 키로수는 십일만 킬로 뛰었습니다. 오늘 판매 금액은 천육백팔십구만 원이에요. 일단 소나타는 오랫동안 사랑받았기 때문에 아마 타보신 분들이 훨씬 많을 것 같고요. 내가 이 차를 몰지 않았더라도 택시를 타보신 분들이 정말 많을 겁니다. 일단 공간 굉장히 넓고 쾌적하고요. 일단 하이브리드의 가장 큰 장점은 연비이죠. 연비. 연비 때문에 사실 타시는 차가 맞고요. 기본 세팅, 이 차가 이제 사실 기본 모델이에요. 기본 세팅도 사실 옵션이 조금 잘 되어 있는 편이에요. 하이패스라든지 열선이라든지 이런 기본적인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동차의 고장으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정말 많이 받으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. 이제 그런 분들한테 저는 이 차를 정말 적극 추천드리는 게, 정말 고장 없이 무난히 연비 좋게 타실 수 있는 차가 이 차량입니다. 차를 고르실 때 가장 만족도를 높이는 방법은요, 일단은 차를 오셔서 직접 보시고 운전을 해보시는 겁니다. 정말 만족도 높은 차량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. 언제든지 오셔서 구경하시고 시운전하시러 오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